네, 이게 여러분들이 기생수 간접체험을 봤다면 많이 봤을 그런 얼굴인데 아주 귀여운 얼굴과 도톰한, <laughs> 도톰한 입술을 자랑하고 있는 기생수 얼굴인데, 아, 다시 봐도 정말 너무 제가 재수없게 잘 그린 것 같아요. 이걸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먼저 이게 원본 영상입니다. 원본 영상은 보다시피 당연히 입이 없죠. 이거는 제가 뭘로 그렸더라? 네임펜은 아닌데, 네임펜보다 약, 아, 네임펜이었나? 네임펜이었을 거예요. 그걸로 약간 그려가지고 밑에 점은 무슨 역할인지, 점이 무슨 역할인지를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본은 보다시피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뭐 대사를 하면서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우선은, 우선은 그래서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되느냐, 이게 원래 이거였죠? 그럼 제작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느냐면은, 이 점의 역할이 무엇이냐면은, 애프터 이펙트를 조금이라도 만져봤던 사람이라면 점을 왜 했는지는 바로 보는 순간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자, 먼저 이게 입인데, 어, 이 입이 그냥 제가 어떤 이런 점의 표시 없이 그냥 이 모양을 갖다 놓고 움직이게 한다면은 상당히 어색할 겁니다. 상당히 어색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그런 위치나 각도를 잡아주는 게 이 점의 역할인데, 이걸 굳이 안 하고 뭐 위에 있는 콧구멍이나 눈으로 움직이는 기준을 삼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여기 애프터 이펙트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은 가장, 어, 모션 그래픽이나 그런 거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기능이 이 트랙 모션 혹은 트랙 카메라입니다. 트랙 카메라는 쓰리디 카메라인데, 어, 저는 별로 안 쓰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걸 쓸 바에 저는 모카라는 별도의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편이고, 그게 아니라면 저는 간단하게는 이 트랙 모션을 더 많이 쓰는데, 트랙 포인트, 뭐 여기 포지션, 로테이션, 스케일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저희한테 필요한 거는 세 개 전부 다예요. 왜냐면은 손이 앞으로 왔다 뒤로 왔다 하면서 점을 기준으로 삼는다면은 이 라인을 전부 다 잡는 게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점을 찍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라인이 잡힙니다. 이 바깥은 움직임, 안은 네모 안의 점 기준으로 잡는 거고요. 자, 여기서 플레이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점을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이게 그냥, 자, 그냥 입을 그냥 이 그림 위에 올려놓은 상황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따로 따로 놓겠죠. 따로 그냥 움직이지 않고 이걸 하나하나 움직임을 프레임 하나하나마다 동작을 맞춰준다는 건 사실상 뭐 불가능에 가까운 거기 때문에 그걸 잡아주는 게 바로 이 방금 했던 트랙 모션입니다. 동작을 그대로 움직여주죠. 자, 이걸 다 완성했다 했다 치는 게 바로 이 널 원이라는 레이어인데, 이거를 아까는 이렇게 따로따로 놀았다면은 이거를 동작을 인식하게 딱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점과 입이 같이 움직입니다. 각도부터 크기부터 위치까지. 그래서 입은 이렇게 원래 이게 원본 색깔이라면은 영상 손가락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비슷하게 했고요. 이 입은 현재 이게 빨간색이 보이나요? 빨간색이? 이걸 좀 더 잘 보이게 그러면 노란색으로, 자, 보면 보이지만 네, 이런 식으로 얼굴을 찍은 뒤 이 마스크를 통해서 하나하나 동작을 땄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되는 겁니다. 모든 영상은 다 기생수는 전부 이런 식으로 했어요. 전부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고, 다 이런 식으로. 두 번째도 그렇고. <laughs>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 이제 뭐 손을 때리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바로 여기서 문제점이 생기는데, 자, 주먹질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순간적으로 점이 주먹에 의해 가려집니다. 여기서는 방법이 이 아까 말했던 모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딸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현재 사라지는 이 프레임이 채 열 프레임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짧은 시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노가다로 저는 해줬고요. 자, 보면은 첫 번째겠죠, 이게 이렇게 해서 주먹에 따라 이 그림이, 입 모양이 지워지도록 하나하나 프레임을 땄습니다. 이때는 뭐 제가 딸 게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다음 파일로 해서 이렇게 탁탁탁탁탁 이런 식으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따준 거고요. 한 프레임 한 프레임이라 봤자 다섯 프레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딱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예. 이것도 한번 보니까 다 알겠죠? 어떻게 한 건지. <laughs> 이땐 소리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수로 약간 점을 보이게 한 케이스도 있어요. 이건 제 실수입니다. 자, 이제 그런 뒤에 이 목소리 합성을 위해서 따로 녹음한 소리를 들려주겠습니다.
아침이야, 일어나. 야, 내 얼굴로 문 열지 마. 날씨가 좋고 바람이. 너는 내가 좋니? 나는 네가 좋아.
나는 네가 좋아. 이런 식으로 했고, 이거를 이제 프리미어 프로라는 컷편집 프로그램으로 옮겼습니다. 어, 소리가 안 나요?
아침이야, 일어나. 아침, 나 기분이 좋지 않아.
어, 어, 약간 프로젝트가 틀어졌네요. 네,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왔고요.
좋아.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분들 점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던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맨 끝이었나? 얼굴이 약간 바뀌었죠? 제가 <laughs> 얼굴 까먹어가지고 저도 그려놓고. 아, 이 사탕! 사탕이 입에서 나오는 장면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것도 어, 자, 입에서 똑! <laughs> 쉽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이것도. 실제로 사탕을 먹은 이 입을 촬영을 했어요. 실제로 사탕, 사탕을 입에 물고 있다가 타이밍에 맞춰서 입 안으로 쏙 집어넣어서 사탕이 사라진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 위에 이게 뭐냐, 제 손가락 모양 있죠? 이때는 실제로 어 제가 사탕을 이렇게 손에 알사탕을 넣고 이렇게 갔어요. 이렇게 가가지고, 자, 이렇게 가가지고 이때는 사탕을 지우고 있다가 프로그램 상으로 손에서 닿는 순간 보면 알겠지만 천천히 생기죠?
원래 잡고 있던 손으로 그냥 이동시킨 거예요. 그래픽만. 보면 알겠지만 아직 사탕이 남아있어요. 그냥 착시는 아니고 페이크. 순간적으로 빠르게. 그러면은 사탕을 입에서 하고 나온 것처럼 효과를 어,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어, 기생수는 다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쉬운데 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애프터 이펙트이기 때문에 누구나 애프터 이펙트의 기초만 알게 된다면은 굉장히 쉽게 그리고 자신만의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 궁금한 제 영상이 알-, 있다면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그 영상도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나마 어떤 식으로 제작이 이루어졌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기분이 좋지 않아. 나랑 놀아줘. 더워. 지금 더워. 덥다고! 나 지금 굉장히 기분 나빠. 아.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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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